내 이름은 태경. 나는 귀청소의 달인이다. 그래서 찾아온 이 알바 장소.
또또또또 또또또또또 또또또또또. 아, 알바생.
안녕하세요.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그 귀청소의 달인 태경입니다.
어? <gasps> 아, 자네가 그 귀청소의 달인이야. 안 그래도 지금.
네, 제 귀를 아주 깨끗하게 다 그냥 뜯어냅니다.
응. 아, 그건 좀 위험한데 나가세요. <laughs> 나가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응.
어쨌든 깨끗하게 다 뗄 수 있습니다.
응.
오?
아, 뭐 그래도 잘한다고 하니까 일단 일로 들어오게.
네?
자, 여기 상자 안에 앞치마 있네. 앞치마 입게.
좀 낡았는데?
빨리 입어, 빨리. <laughs> 귀엽지, 귀엽지.
예, 커엽네요.
이게 자네 이제 알바복이네. <laughs> 오늘 첫 번째 손님 이분이네.
예.
들어가게. <laughs> 자, 손님 못 맞습니다.
예. 오, 여기 있다, 기계.
두 개씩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 뭐야, 이거.
<laughs>
오, 잠깐만요. 이거는 귀에 안 들어가는데요?
응. 무슨 소린가? 내가 말했지. 아주 특별한 가게라고.
오, 이거 피한다, 피한다. 예?
<laughs> 자, 이 손님 이름은 비콘일세. 자, 손님 오늘 무슨 일 때문에 여기 힐링 카페, 아, 힐링 가게 오셨습니까? 아, 귀가 너무 간질간질해요. 라고 하네요.
예.
우클릭하면 됩니다.
아, 그래? 아, 귀가 너무 간질간질.
응.
그럼 어떻게 시작하면 되죠?
그쪽 우클릭을 하면 우리는 조그매져가지고.
오, 뭐?
어?
설마 저 귀 속으로 가는 겁니까?
그치, 그치, 맞지, 맞지. 우리 어디 갔나?
아, 이거, 오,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오!
나 다시 못 올라가나?
<laughs> 못 올라갔네. 이건 내려오는 기능밖에 없네.
아, 와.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비콘 손님 귀에는 아이, 귀 바깥부터 이렇게 귀지가 많네. 어?
아, 뭐야, 이거.
<laughs> 귀지가 많네. 자, 보게.
뭔가,
우리는 아주 특별하게 귀를 청소를 해주네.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죠?
자, 여기 보면 우리에게는 이 아주 거대한 이거 소음 귀이개랑 철 귀이개가 있지.
예.
이 손님은 일단은 소음 귀이개를 들고 이거를 이렇게 톡톡톡 해갖고 걷어내면 되네.
네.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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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자, 그러면 저 밑으로도 내려가야 되니까 사다리는 재미없으니까 이거 타고 내려가게.
이거 뭐 귀에 혈관이.
<laughs>
오!
오!
오, 뱅글뱅글 돌아, 뱅글뱅글 돌아.
<laughs> 오! 내려가요.
우와!
내려가요.
어,
어, 그래, 그래. 저기는 좀 고난이도니까 내가 청소하고 올게. 거기 밑에 청소하고 있어.
예, 아, 이게 더럽네. 벽에 엄청 붙어있네. 아, 이것도 뭔가, 그건가요? 샌드박스 에듀케이션인가요?
<laughs> 저 위에 달려있는 검정색이 뭔지 아나?
어, 몰라요.
저게 귀털이네.
아, 그렇군요.
<laughs>
샤프심이네요.
귀털이네. 샤워실. 아, 근데 이 손님은 귀가 조그만 편이야.
오, 네. 어, 그래요?
어, 조그만 편이야. 이 손님 귀에 뭐가 그래, 그래, 그래.
어,
위도 잘 깨끗이 청소했지, 자네?
네.
근데 이게 나는 들어올 때마다 재밌어서 이걸 몇 번 타고 나가네. 뭔가 빨리 일을 끝내면 손님도 '어, 뭐야, 대충 했나 봐.'라고 생각하지 않겠나.
좀 이상한데요?
<laughs> 뭐가 이상해. 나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아, 아, 예,
열심히 귀 청소하는 건데.
혈관 타고 노는, 어휴, 어휴, 계속 눌러, 계속 눌러.
<laughs> 재밌지, 재밌지?
어, 그럼 완료인가요?
재밌지, 재밌지? 맞네, 맞네. 완료네.
어, 오, 일어났다, 일어났다.
귀 청소 끝! 시원해. 감사합니다.
어, 예.
아유, 나는 이분 귀 청소한 거니까 이거는 지지하니까 여기다 집어넣어 놓고.
여기, 와, 깃밥, 와, 깃밥 여기 선물로 드릴게요.
<laughs> 여기 선물로 있어요, 손님. 이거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laughs> 비용은 계좌로 쏴주시고요.
와, 어,
자, 그러면 여기 손님이 두 분 남았거든?
어, 누구부터 할까요? 사장님 그 생각대로 하셔야죠. 저는 알바생인데.
<laughs> 알겠네, 알겠네. 그러면 이 손님부터 가지, 이 손님부터.
저, 네.
가보게.
오!
안녕하십니까, 손님. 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손님 귀를 저희가 살펴보기 위해서 손님, 귀가 어떻게 불편하신지 저희한테 잘 얘기해 주셔야 돼요.
어, 어.
아, 네. 저는 한쪽 귀가 아주 꽉 막혔어요. 아주 꽉 막혀갖고 귀가 안 들려요.
와, 안 들릴 정도면 얼마나 꽉 찬 거야.
귀가 아주 꽉 막혀갖고 귀가 안 들려요. 제 귀를 살려주세요.
어, 세영 씨, 제가 다 없애드리겠습니다. 오,
오, 나도 가겠네. 조금만 기다려주게.
오, 꽉 막혔어요. 어떡해요.
우리가 가면 됐네. 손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당신의 귀에 잠깐 들어갔다 나올게요.
어, 와, 오, 깨끗한데? 근데? 어?
이분은 귀가 깨끗한데?
그러니까, 오, 뻥 뚫려있다. 오, 근데 왜 막혀있, 오, 오,
오! 손님, 혹시라도 귀를 평소에 많이 파시거나 그러셨나요?
와, 완전,
네, 맞아요. 귀를 아주 평소에 많이 팠는데도 귀가 안 뚫려요. <laughs> 그렇다고 하시네.
어, 와, 여기서 말하면은 머릿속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 아니야?
음. 아, 그렇지, 그렇죠.
근데 엄청 깨끗한데? 여기 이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솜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어, 찔끔 있네, 찔끔. 으흠. 어우, 잘하네. 난 안 해도 되겠네.
우와! 뭐지 이거?
응응.
굳어서.
아, 아주 딱딱한 귀지가 여기 이렇게 붙어 있었네.
예.
어? 이 귀지는 이거 철기계 이걸로 또또또똑 하면 잘 캐지네.
네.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나 뭔가 이거 하니까 내 귀가 간질간질해.
<laughs> 그래? 그럴 리가.
아, 귀 간지러. 아, 귀 간지러워. 기분 탓인가?
<laughs> 아이고, 우리 알바생 귀 청소 아주 잘하는 거. 아, 여기가 이렇게 꽉 막혀서 안 들렸네.
<laughs> 진짜 꽉 막혔는데 여기는?
잘 파보게, 잘 파보게.
뭐야? 끝이 없어? 와! 오?
어이구! 아이, 기다려. 내가 여기 위에는 청소하고 있을게. 아이고.
네. 와. 와, 진짜 시원하겠다. 이거 파면.
<laughs> 어이, 손님, 이제 슬슬 잘 들리시죠? <laughs> 네, 아주 잘 들려요. <laughs> 아이, 네, 손님, 기다리세요. 거의 다 청소됐어요.
어, 완료.
아이고, 귀청소 완료, 귀청소 완료.
오!
아, 제 귀가 아주 잘 들려요.
시원하다. 고마워. 세영아, 그래.
아.
에? 아, 왜요?
인지 우리 가게는 손님과 연애는 절대 하면 안 되네.
<laughs> 네.
조심하게.
예.
아, 아무튼 가격은 아시죠? 여기 귀지 잘 받아가시고.
와, 기지 100조각이야.
<laughs> 자, 요 마지막 손님은 좀 특별한 손님이네.
왜요?
우리가 아주 좀 조심해야 돼, 이 손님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좀 필요한 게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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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 뭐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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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아주 많이 필요해, 이 사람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막 뿌리면 안 돼. 귓속 들어가서 뿌리는 거야. <laughs> 이 우리 마지막 손님이셔, 마지막 손님.
네, 알겠습니다. 뭐지? 어,
아이, 손님. 무슨 일 때문에 오셨나요, 손님? 한쪽 귀가 안 들려. 막 아프기까지 해.
어,
아니, 너무 너무 귀가 간지러워서 면봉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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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저렇게 했는데 귓구멍이 너무 아픈 거야.
어, 면봉으로 하면은 밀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손님 기다리세요. 저희가 깨끗이 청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갑시다, 갑시다.
나왔네.
오, 와, 너구리라 귀가 이렇게 있구나.
<laughs> 맞지, 맞지. 이쪽 세계관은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 많은 종족이.
와, 여기.
음.
일단 외관은 좀 깨끗한데, 겉에는.
음.
오, 저 뭐야, 저거.
<gasps> 아이고. 귓속이 이거 말이 아니네. 어? 이거 귓속을 이거 너무 많이 파셨네.
얼마나 판 거야, 이거? 어,
어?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이거 밖에, 이거 밖에.
어,
어? 이거는 솜인데 이거 솜으로 저 피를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딱 닦아야 돼, 닦아야 되네.
네.
잘 막아, 잘 막아. 싹 닦고 내가 솜 제거하겠네.
어, 네. 와, 이거 뭐야. 피딱지.
어이구, 어이구, 손님 귀를 얼마나 혹사시킨 거야.
살짝.
어? 뭐 한 건가 자네?
어,
<laughs> 뭐 한 거야 자네?
살짝.
어?
어,
어허, 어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태경 씨 그러면 안 되네, 태경 씨.
자, 이렇게 막고,
어이구, 어이구 잘. 그리고 이분 여기 귀에다가 한번 이렇게 치위하나 아까 물약 있지? 그거 톡톡 해 가지고 한번 뿌리게.
네, 오,
오케이, 오케이. 잘했네, 잘했네.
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잘했네. 상처 치유해 주는 거네.
오,
조심하게. 이분은 귀가 아주 크고 <laughs> 자네 그러다 위험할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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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심해. 오, 내려가요.
와, 뭐야, 여기.
<laughs>
와, 귀에 뭔 짓을 했길래.
<laughs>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됐다. 막았다.
됐다, 됐다.
오.
아이고 이거 솜은 아니, 아니, 뭐 하는 건가 자네.
에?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어, 어,
이거 고막이야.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어, 어, 아닙니다.
<laughs> 그것까지 뜯어내면 안 되네. <laughs> 어, 큰일 날 뻔했네.
알겠습니다.
컴플레인 들어올 뻔했어 아주 그냥. <laughs> 아, 손님.
됐다.
귀에 솜이 좀 붙었는데 그 솜만 마무리해서 딱 떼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님. 아, 근데 방금 쪼끔 아팠는데 그 문제 있는 건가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손님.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됐네. 아, 오늘 마무리 손님까지 해 가지고 아이, 꼼꼼하네.
어, 어, 아까 판 곳, 아까 판 곳.
아, 꼼꼼하네. 꼼꼼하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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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마무리 손님까지 해 가지고 이렇게 치유가.
어, 와!
아이고, 손님 귀는 괜찮으세요? 아, 뭐가 이렇게 톡 하고 쪼끔 뭐 아팠던 것 같은데 일단 귓속이 덜 아픈 것 같아요. 어. 아이, 손님 귀가 알바생이 한번 말해 봐. 귀 상태가 어땠는지.
귀가, 아주 깨끗해요.
아주 깨끗해요.
손님, 그렇게 면봉으로 귀를 그렇게 막 심하게 그렇게 하시면 나중에 큰 위험이 따를 수가 있어요.
아,
조심하도록 하세요, 손님.
아,
아이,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 귀가 아주 말끔해졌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어, 아이, 알바생 고생했어.
아, 네.
이리 나와. 손님, 그 귀에 피딱지 같은 것도 다 제거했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비쌉니다.
어?
계좌로 좀 보내주세요.
아, 오.
<laughs> 아, 우리 가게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새 손님 마무리 지어갖고 귀 청소를 깔끔하게 했네.
어,
고생했네.
예, 그럼 일당은 얼마인가요?
일단, 적게 주려고 했는데 자네가 너무 잘해가지고 내가 일당을 좀 챙겨줘야 되겠구만. 얼마를 챙겨줘야 되나 이거. 아, 이 정도면 될라나 모르겠네. 아, 이거 밖에 이거. 일당.
어, 오, 하트 다이아몬드네?
자, 많이 비싸네.
오.
딱 5개 해가지고. 아, 그리고 우리 가게에서 정석으로 일하는 게 어떠나? 응?
알겠습니다. 일단,
와, 좋네. 응?
아,
어허, 손님이랑 연애 금지네, 금지.
아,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태경 알바생 오늘 알바 고생했네. 오늘 마무리는 여기까지 하겠네. 응, 응, 응.
어, 뭔가, 뭔가 색다르네요.
<laughs>
요즘 몸속에 자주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응. <laughs> 그렇습니까? 아, 열심히 준비했죠. 저 거대 인간들 만드는데 솔직히 오래 걸렸어요. <laughs>
이 산속에, 이렇게 행복한 알바를 한 태경이었다.
맞아. 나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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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능 좋은 아주 너무 일을 잘하는 알바생을 고용했다. 우와! <laughs>
자, 뒤풀이. 한번 캐릭터들을 한번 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건축에 오래 걸렸다니까 봐야지. 이렇게 거대.
쪼론. 어때요?
반대편 귀도 표현돼 있나?
거대.
아,
반대편 귀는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또 남다르다고 또 다르다고.
와, 뭐야 이거.
<laughs> 짜란!
오, 오, 이렇게 귀가 다 이렇게 연결돼 있구만.
어. <laughs>
오.
<laughs> 맞네, 맞네. 엄청 열심히 만들었다고. 이거 귀 굴 하나 막 만들고 막.
여기 이렇게 너구리도 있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기 특별 출연 또 세영이도 있고요.
음. 세영이도 있고요.
그래서 아무튼 뽀 누나가 제작한 알바 컨텐츠였습니다.
어때요, 어때요? 응. <laughs> 맞습니다. 귀를 청소하라.
오늘의 교훈, 귀를 너무 파면 귀가 아프다.
<laughs> 응. 귀가 아프다. 면봉으로 마구마구 하거나 막 그러면 안 된다.
뭐야, 교육 영상이야.
<laughs>
아무튼 그럼 안녕.
안녕.